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43절에서 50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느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아멘. 어린 시절이 생각납니다. 저도 모태신앙이거든요. 참 어머니가 왜 이렇게 교회를 가라고 하는지 신앙이 없을 때에는 많이 빼먹었습니다. 빼먹을 때마다 뭐 두드려 맞았겠죠. 저희 어머니가 참 무서운 분이거든요. 뭐가 잡히는 대로 때리시는 그런 분이라 교회 안 간다고 엄청 맞았습니다. 신앙이 없을 때에는 가장 힘든 자리가 그 자리였어요. 저 목사는 나한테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이 찬양은 뭔지, 왜 저런 율동을 하는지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마 이 자리 가운데에도 그런 분들이 계실 줄로 생각되는데, 그러다가 이게 자연스럽게 말씀이 들어오더라고요. 내 귀에 들어오고 한 구절 한 구절 들려오고, 그리고 그것이 이 마음까지, 이 가슴까지 내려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 뒤로 모태신앙이 아니라 정말 내 믿음으로 고백하는 순간 말씀의 은혜가 나한테 들어오고 왜 예배해야 되는지, 왜 예수 믿어야 되는지 그때부터 들어왔습니다. 아마 이 자리가 참 힘든 분들도 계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한 구절, 많은 구절도 아닙니다. 딱 한 구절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그 구절들이 여러분의 삶을 충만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이죠. 이 가룟 유다의 배신의 현장, 입맞춤을 통해서 예수가 잡히는 현장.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배반의 입맞춤, 어떤 분들은 배반의 밤 하고 하는 가룟 유다의 배신의 현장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그런데 가룟 유다만 등장하지 않습니다. 여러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제자들이죠. 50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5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가룟 유다가 배신하는 현장에 제자들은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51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51절, 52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벳 옷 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벳 옷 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이런 말이죠. 50절부터 보면 제자들이 다 도망했다. 그리고 나도 도망했다. 여기 말하는 한 청년은 마가입니다. 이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라는 사람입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이 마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제자들이 다 도망하였다. 그리고 나도 도망자였다. 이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가는 감히 자신의 이름도 드러내지 못하고 한 청년이라고 이야기하고 자신의 잘못, 자신의 허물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나의 허물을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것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감추려고 합니다. 그리고 겉으로는 뭘 해요? 자신의 속 내면을 감출 수 있는 가면을 씁니다. 자신이 어떤 부분에 약하다면 그 약한 부분을 감출 수 있는 가면을 내 겉으로 쓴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허물, 자신의 약점은 드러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게 보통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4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7절 말씀입니다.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아멘. 다른 복음서에 의하면 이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칼을 가지고 와서 한 사람, 다른 성경에 의하면 이 사람은 말고라는 사람입니다. 대제사장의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아마 대제사장의 뒤를 봐주었던, 도움을 주었던 좀 어린 제사장들입니다. 그런 제사장의 귀를 쳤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베드로는 강한 사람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보면 베드로는 나서기를 좋아합니다. 주님, 내가 주를 맡겠습니다. 주님, 이 일이 주님께 미치지 않도록 제가 힘을 다하겠습니다. 주님, 정말 주님이시라면 나를 물로 걸어오게 하십시오라고 당당히 말하는 베드로. 이런 모습을 볼 때 베드로는 강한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급하지만 강한 사람의 모습이 성경에 드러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 일 후에 불과 몇 시간도 안 지나서 한 계집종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닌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합니다. 예수님이 사단의 시험 때문에 넘어져서, 베드로가 사단의 꾀에 넘어져서, 예수님이 또 베드로가 기도하지 않아서, 어쩌면 베드로는 속이 약한 사람은 아니었을까요? 겉으로는 강한 채 하지만 속으로는 자신의 나약함을 감추려고 겉으로 강하게 드러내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은 아니었을까요? 원래 사람들이 이렇습니다. 나의 허물을, 나의 약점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지 않으려고 온몸을 다해 힘을 씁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나에 대해 이야기할 때에도 그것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최선을 다합니다. 그것은 내 잘못이 아니다. 내 잘못이 드러났을지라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 이게 사람의 모습입니다. 나의 허물과 나의 약점과 나의 잘못된 점은 끝까지 감추려는 사람의 모습. 여러분, 창세기 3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죄된 아담과 하와가 어떤 일을 자행했습니까? 그들은 나무 밑으로 숨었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피하려고 나무 밑으로 숨었습니다. 자신의 허물을 감추려고 잎을 짜온 옷으로 자신의 허물을 감추었습니다. 이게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성령 충만한 이들은 달라야 됩니다. 약점도 드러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아니, 자신의 나약함을 먼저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런 약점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렇게 나약한 사람이다. 나는 이런 허물을 가지고 있다라고 자신 있게 자신의 약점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보시기 바랍니다. 한 청년이라고 자신을 말하고 나는 도망가다가 벗은 몸으로 도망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을 감추지 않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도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 사도의 고백이죠. 이 고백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바울 사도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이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을 자랑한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허물을 자신 있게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신의 약함을 자랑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나의 약함을 자랑할 때 그것이 강함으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약점이 강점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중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도 물론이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나의 약함을, 나의 약점을 마음껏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한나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죠. 자신의 허물이 무엇이었습니까? 아기를 낳지 못하는 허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미친 듯이 기도합니다. 엘리라는 제사장이 보기에는 술 취한 듯이 보일 정도로 그는 미친 듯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다윗 왕이 있죠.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는 시골뜨기 선지자였던 나단 선지자가 자신의 약점, 자신의 죄를 지적했을 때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죽일 놈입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감출 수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죄를 지적할 때 그는 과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내가 모태에서부터 죄를 지은 죄인입니다라고 그가 선언합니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요즘 아마 유튜브를 열어보면 이단들이 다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한 3, 4년 됐나요? 출소했던 JMS 정명석이라는 사람, 요즘 또 구속되진 않고 요즘 또 고소당했습니다. 성추행으로, 성폭행으로. 또 만민중앙교회의 담임 목사였던 이재록이라는 목사, 제가 그걸 영상을 봤거든요. 보니까 사람들의 약점을 가만히 파고들어서 그 약점을 이용하더라고요. 근데요, 개신교 목사라는 사람들 중에도 이런 사람들이 보니까 있더라고요. 사람들의 약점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나의 약점을 이용할까요? 사용할까요? 하나님은 나의 약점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약점을 사용하십니다. 나의 약점을 사용하셔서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의 약점을 사용하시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의 약점을 사용하셔서 강점으로 또 강함으로 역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현장에 사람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팔아넘깁니다. 그가 예수님을 팔아넘긴 값은 은 30입니다. 그 당시 노예 한 명의 값어치가 은 30이었습니다. 3년 동안 자신의 스승이라고 따랐던 예수 그리스도를 그 당시 노예 정도의 값어치를 받고 그는 팔아넘긴 것입니다. 은 30, 그의 스승을 대신한 몸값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가룟 유다는 그 돈과 함께 예수를 포함하여서 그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비참한 죽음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체 불가해야 되는 예수 그리스도. 돈으로 대체한 가룟 유다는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요한 사도가 쓴 요한복음이라는 성경에 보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떡과 잔을 나누기 전에 그 현장에서 떠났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얘기인가요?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그 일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대체 불가해야 됩니다. 다른 것으로 바꿀 수 없는 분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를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것이 일어나는 순간 가룟 유다처럼 나도 예수와 상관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비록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였지만 그는 예수 그리스도가 대체할 수 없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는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가 잡힌 현장에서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대체할 수 없는 분이었기에 그들은 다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록한 마가라는 사람도 어떻게 했습니까? 대체할 수 없는 분이었기에 그는 자신의 허물, 자신의 죄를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하고 주님 앞에 돌아와 주의 말씀을 기록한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다시 돌아와 성경을 기록하고 복음을 전하고 때로는 예수 때문에 순교 현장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부족함, 나의 나약함, 나의 연약함을 다른 것으로 대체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연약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예수 아닌 다른 것으로 대체할 때 우리는 그것과 함께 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약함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인정하십시오. 오늘 바울 사도처럼 나는 나의 연약한 것들을 자랑한다고 말했던 이 바울 사도처럼 주님 앞에 나와서 나는 이것이 약합니다. 나는 이런 부분이 약합니다. 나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이런 부분이 약합니다. 이런 부분이 부족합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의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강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십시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약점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나의 허물을 감추려고 하지 마십시오. 나의 약함을 감추려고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자신 있게 드러내십시오. 하나님 앞에 드러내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의 약함을 강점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다른 것으로 바꾸려고 하지 마십시오. 물질, 사람, 환경, 다른 능력, 명예, 이런 것은 예수를 바꿀 수 없는 것들입니다. 오직 예수의 삶, 항상 예수의 삶, 매일 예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